바다와 나비, 김기림. 아무도 그에게 수심을 일러준 일이 없기에 흰 나비는 도무지 바다가 무섭지 않다. 청무밭인가 해서 나려갔다가는 어린 날개가 물결에 절어서 공주처럼 지쳐서 돌아온다. 삼월달 바다가 꽃이 피지 않아서 서거픈 나비 허리에 새파란 초생달이 시리다. 김기림 시인은 우리 한국이 문학, 이런 근대 문학을 시작하던 초창기 거의 시작점에 있는 시인이죠. 그다음에 문학평론가이기도 하고 한국을 초창기 한국을 대표하는 문학평론가이고, 이분이 그 한국의 문학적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서 지금도 이분의 그 판단력은 지금도 인용할 만해요. 이분이 쓰는 바다와 나비, 여기서 나비야말로 어, 사람, 개인이겠죠. 그죠? 나비야말로 개인인데 그냥 개인이 아니라, 그냥 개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그러니까 그 전에 있었던 중세, 조선시대에는 백성이 아니라 그 백성이었죠. 어, 무지한 백성, 그죠? 무지한 백성이죠. 중세 지금 하면 농노에 가까운 백성이었어요. 근데, 어, 근대 문학, 근대 시대로 들어오면서 한국인들은 어, 한국인이 되죠. 이시조선에서, 음, 이시조선에서 조선시대에서, 그 중세 조선시대에서 근대 대한민국으로 넘어오는 과정에, 넘어오는 과정에서 이게 대한민국이 생긴 거는 천구백사십오 년이죠. 그러니까 중세 조선시대가 망한 거는 천구백십 년이죠. 한일합방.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요 천구백 중세시대가 망한 요 사이, 근대 들어오는 요 사이, 요 일제시대, 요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시대에 한국은 근대화가 된 거예요. 한국은 요때 중세의 음, 백성에서 근대의 국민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요 일제시대 때에 한국의 문인들, 이 김기림 같은 문인들이 한국인의 근대적 자아의식을 고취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뭐가? 한국 문학이. 한국 문학이 반짝반짝 빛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조선은 없어지고 일제시대에 일제가 우리한테 자의식을 고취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 한국의 자의식을 고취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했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 시 중에 한 편이겠죠. 그러니까 이 다, 나비는 바로 그런 자아의식을, 자아의식을 가진 존재를 말하는 거죠. 근데 그 나비가, 나비가, 그 흰 나비가, 그러니까 한 개인이죠. 한 개인, 자기가 자아의식을 처음으로 갖추게 된 나비가 어, 바다가 무섭지 않은 거예요. 근데 왜냐면 아무도 그에게 물의 깊이를 알려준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가, 살다가 보면 나비를 본 적은 있을 텐데 나비가 무밭에, 파란 무밭에 위에서 날아, 날려다니는 거는 볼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바다 위에 날아다니는 거, 나비가 바다 위에 날아다닐 수 있을까요? 그 바람이 세찬데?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는 데를 가는 거죠. 그러니까 김기림이 보기에 한국인의 자아의식은 아슬아슬한 거죠. 아슬아슬한 거예요. 요 가운데, 요게 여섯 줄인데, 요 가운데 요 어린 날개가 물결에 절어서, 요 구절이 전환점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날개, 한, 그 나비의 어린 날개죠. 나비의 어린 날개가 물결에 절어서, 그 다음에 뭐처럼 되냐면 공주처럼 돌아와요. 나비가 갑자기 공주가 됐죠. 그러니까 이 김기림은 한국인이 가진 자아의식이, 내가, 나는 이제 그, 요렇게 해석을, 생각을 해보는데, 자아의식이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귀엽고 귀하고. 그래서 별명을 공주라고 그런 거예요. 그지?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나비가 <laughs> 바다 위를 날라, 나, 나 무밭을 날아가도 아슬아슬하죠. 요새 나비가 길거리 가면 나비가 보이는데 나비가 무밭 위를 날아가는 걸 보시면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해요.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 아슬아슬하게 날짓을 할랑, 할랑팔랑하고 나는데 물결에 절어서 날아갔고 지쳐서 돌아올 리가 없겠죠. 요새는 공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줄은 어린 날개라는 건 현실일지 몰라도 물결에 절어서 돌아온다. 여기서부터는 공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여기까지는 현실이겠죠. 그런데 요만큼은 기대죠. 기대. 환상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자아의식을 가졌지만 이 자아의식을 가진 애들은 하룻밤 강아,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말하는 것처럼 세상에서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 거를 김기림이 아는 거죠. 어떻게 하길 바라냐면 그 바다의 물결에 절어서 날개가 절어서 못 날는 게 당연하겠지만 공주처럼 이라도 지쳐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연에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어, 한국인의 유아적, 유아적 자아의식, 아직 시작하는 어린애 같은 자아의식, 어, 유아적 자아의식이죠. 자아의식을 아주 노골적으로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월달 바다가 꽃이 피지 않아서 서글픈, 삼월달 바다에 꽃이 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슬픈 거예요, 나비는. 슬픈 거를 지-, 응원하는 거죠. 바다에도 당연히 꽃이 펴야지 하고 옆에서 같이 응원해줘요. 근데 그 나비 허리에, 나비 허리가, 나, 나비 허리에 나비가 날아가는 걸 자세히 보는 거죠. 나비 허리까지 보여요. 왜냐하면 김기림은 나비의 옆에 서서 나비 허리를 볼 만큼 나비와 가깝게 있는 거죠. 새파란 초생달이 시리다. 하늘에 초생달이 걸려 있는데 초생달이 시릴 정도로, 추울 정도로 안타까운 거죠. 나비 허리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 알 거예요. 나비를 그리고 나비 허리에 초생달이 나, 그 다 놓아 있는, 올려져 있는 그 초생달이 보이는 그런 경치를 그리려면 나도 나비의, 나비와 똑같은 눈높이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서글픈, 시리다. 이런 말이 공주, 이런 말이 어, 한국인의 자아의식의 그 위태로움, 위태로움을 걱정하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시집 제목도 나비와 바다가 아니라 바다와 나비죠. 그죠? 이 바다를 어떻게 나비는 헤쳐갈꼬 하고 걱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걱정하는 자아의식, 이런 자아의식, 이런 시들을 읽으면서 어, 걱정하지만 우리는 나비처럼 날아가야 된다. 바다로도 날아가야 된다라고 느끼게 했던 게 이 조선 일제시대의 한국 문학이고, 한국 문학에 힘입어 한국인들은 근대적 자아의식을 형성하기 시작했고, 근대적 자아의식은 결국은 근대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성공했죠. 그래서 해방 이후 지금까지 어, 민주화도 성공을, 경제발전도 성공했고 민주화도 하게 된 토대, 토대가 됐던 것이죠.